For a while, from over emotions, gotta go. I smell the air and find a way. Can we just? 그렇구나. 어디가 앞이야? 어, 이쪽으로 돌아가자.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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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오케이. Let it grow and catch the flow the rhythm shakes it's been waiting for you right around the corner for your mind and soul just let it break can we just 그만 밖에서 바람 들어가지고는 굶지도 모르겠어. 밖에 지금 바람이 엄청 불고. 어느 쪽으로 올리는 거지? 이렇게 올리는 건가? 이쪽 뾰족한 한쪽. 뾰족한쪽? 어. 요, 이렇게? 어, 어. 아무거나 먼저 있는 거 먹자. 근데, 우리 저거 언제 먹을 수 있을까? 미스테이크야, 미스테이크. 여기 있다, 굴. 굴? 어? 한옥말로에다가는 음. 못해 먹겠다. 숯불에다가 해 먹던 거 해야지. 칼다 망가지겠는데? 대따 그네 아래? 응. 끝 부분이 약하다고 끝 부분을 가위로 자르고, 응. 이 안쪽을 자르래. 그럼 벌어지는데. <laughs> 아닌 것 같은데? 난다 찢어진다. 굴 그래도 많이 깠다. 많이 깠어. 아니, <laughs> 굴이 커. 하나 더 넣자. 바람이 많이 붙나? <풀나> 하고 갔잖아 음. 그러고 보니까 지금이 또 철이네. 그렇다. Eu